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6일 이제 이걸로 마지막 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10시 10분 전입니다. 전옥현의 안보정론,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을 꼭 누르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간히 띄엄띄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하나로 모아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바로 어제 10월 25일 날 저녁 5시 청와대 녹지원에서 대통령이 출입 기자단과 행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면 역시 청와대 출입 기자들 엄청 많아요. 한 240여 명이 녹지원에서 초청 행사에 참여했는데 테이블이 약 20여 개나 됐다고 합니다. 예, 20여 개, 한 테이블에 10명 정도 앉으면 20여 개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대통령이 한 얘기들, 뭐 개각 얘기, 그 다음에 또 경제 문제, 언론의 자유 문제, 뭐 그 다음에 공정에 관련된 문제, 어쨌든 간에 대통령이 이 국정을 운영하면서 나름대로 느낀 소회를 얘기했는데요. 그 내용 물론 중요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밖의 분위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이 컨텐츠 내용에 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개각과 관련해서는 원포인트 개각을 하는데 법무장관 중심으로 서두르지는 않겠다. 그리고 추가 개각은 예정돼 있는 게 없다. 이렇게 딱 잘라 얘기했어요. 이 얘기는 지금 법무장관 전해철 의원이 가장 유력한 인물로 지금 떠오르고 있죠. 예, 전해철 의원도 문재인 정권이 성공을 위해서라면 총선에 본래 관심이 많았는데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장관직을 맡을 의향이 있다. 그리고 이 검증에 문제될 것이 전혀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포인트 개각으로 한다면 의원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청문회에서 통과하지 못한 경우가 한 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청문회에 조국과 정반대로 아무 문제 없이 통과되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 최우선순위에 오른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그렇다 본다면 어쨌든 김부겸 의원이 가장 여러 가지 특성으로 볼 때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면 틀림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대통령이 이 자리에서 검찰 개혁을 과 관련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이 검찰 개혁과 관련해 가지고 검찰 개혁이 다 끝나고 어느 정도 이제 안정된 여건이 갖춰지면 그때 가서 장관을 임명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검찰개혁 얘기한 것만 보더라도 아직도 대통령은 조국에 대한 미련을 감추지 않고 있다. 즉 정치적인 자산, 총선과 차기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조국 카드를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많은 미련을 가지고 있음이 드러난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아직도 우리 국민들이 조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러니까 오늘 또 주말, 어제 우리 애국 세력들은 철야 기도까지 하면서 조국 물러나라가 아니고요. 이제 조국을 구속해야 되고 조국 퇴진은 바로 문재인 퇴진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함성의 목소리도 상당히 컸습니다. 이런 조국에 대한 국민적 분노와 실망, 조국 사태로 끝난 것이 아니다. 이러한 민심의 흐름을 대통령이 언제 제대로 이해할지 참 걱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경제입니다. 경제에 관해서는 제대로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현재 언론에 나와 있는 경제와 관련된 현장 기자 이 파트에서는 별로 언급한 것이 나와 있지 않아요. 이 별로 언급한 내용이 없다고 하는 것이 저는 걱정스럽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어려운 점이 민생경제의 파탄 아니겠습니까? 중산층이 줄어들고 있고 민생 파탄 나가지고 경제 파탄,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상당합니다. 더군다나 금년도 경제 본래 전반기만 하더라도 2.5 내지 2.6 여기에서 더 떨어져서 2.32, 2% 초반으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계속 경기가 하강 국면에 진입하고 있다. 이런 전망치가 주를 이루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불과 두 달여를 앞둔 현 시점에서는 이제 2% 아래로 빠질 수도 있다. 1% 가까이로 추락할 수도 있다고 하는 우려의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간간히 경제 실태에 관해서 청와대에서 아니면 외부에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이렇게 굉장히 악화 일로에 빠져 있는 경제 실상을 제대로 간파하지 못하고 착고, 착오, 즉 잘못된 통계를 잘못된 해석으로 인해서 대통령의 경제에 대한 인식이 지금 매우 우려스러운 수준으로 낙관적으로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첫째 들고요. 그 다음에는 경제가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경제 전문가들도 제대로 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참 정말 우리 한국 경제가 다른 미국이나 중국보다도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지금 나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240여 명의 청와대 출입기자들 앞에서 경제 문제에 대한 전문적 수준의 평가는 관두고라도 나름대로 일가견을 갖고 기자들을 설득시키고 또 협조를 요청할 정도로 대통령이 경제 실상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고 있는 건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아는 게 없으니까 이 기자 가장 국정에서 지금 어려운 측면이 경제인데 경제 문제에 관해서 무슨 얘기를 구체적으로 했는지는 별로 나오고 있지 않다. 이런데 우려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대통령이 한 거. 현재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좋아지는 기미는 보이지만 아직도 국민이 다 동의할 만큼 체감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가야 할 길이 아직 멀다. 그래도 이 정도만 얘기했으면 최근에 경제 문제에 관해서 대통령이 얘기한 것 가운데 그나마 덜 실망스러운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가 나빠져서 적어도 일자리나 소득 분배 같은 부분들이 빨리 됐으면 좋겠다. 그렇지만 정말 가야 할 길이 멀다는 생각이 든다. 근데 이 정도 가지고 우리가 이 기자회견을 1시간여 이상이나 했는데, 이 정도 가지고 우리 국민들한테 민생경제에 관해서 또 대한민국 전반적인 경제 이 악화되는 지금 분위기 속에서 대통령이 어떻게 경제를 정말 제대로 챙기고 있는지, 그럼으로써 우리 경제가 나아질 기미를 보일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데 대해서 메시지를 더 많이 줬어야 되는데 대단히 이것은 유감스러운 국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본인에 대한 셀프 자랑에 치중한 측면이 많이 있다. 예, 이런 점에 이 균형이 맞지 않는 이런 기자들 초청 파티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선 언론 문제와 관련해 갖고 얘기했는데요. 독재 정권에서는 선배 언론인들은 권력의 통제로 인해서 진실을 제대로 알리지 못했다. 이렇게 진단하고 있어요. 자, 과연 그럴까요? 독재 시대 때 그런 경우는 덜 알았지만은 지금과 같이 언론 환경이 좌파 언론에 거의 독점되다시피 한 사례는 제가 보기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 독재 시대 때 권력 통제, 진실을 제대로 못 알렸다. 그리고 일단 기사나 행간으로라도 진실을 알리려고 노력했다. 물론 이런 거 뭐 없는 경우는 아니지만 지금보다는 독재 시대 때가 훨씬 더 언론의 자유가 많았다. 예, 상대성 측면에서 보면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지금은 진실을 가로막는 권력은 없고 무엇이 진실인지와 진실을 균형 있게 알리려는 스스로의 성찰과 노력이 중요하다. 진실을 알리고자 노력한 기자들께 감사한다. 이렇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진실을 가로막는 권력이 지금 없습니까? 진실을 가로막잖아요. 검찰의 수사 공보 준칙도 굉장히 이상하게 뜯어 고치고 있고, 언론이 뭘 보도하면 전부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어떤 정부로부터 보복이 올까 두려워하잖아요. 특히 종편들 매 1년마다 심사를 하기 때문에 정부에 찍혀버리면 큰일 나니까, 방송이 날아가니까 제대로 방송도 못하는 그런 우려와 공포와 불안이 있다는 거 다 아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울어진 운동장, 심각히 우리 애국 세력들이 걱정하고 있고, 이러한 완전히 좌파로 균형되어 있는 기울어져 있는 언론 환경을 말하자면 이겨내기 위해서 저와 같은 보수 유튜버들이 매일같이 열심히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보수 유튜버가 잘못된 기울어진 운동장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도 노란 딱지를 드립대 붙여가지고 이 좌파 언론 또는 인사들이 이 우파 유튜버들의 맥을 끊어놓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만이 쌓여가고 있는 환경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진실을 알리고자 하는 노력한 기자들께 감사한다고 그랬는데요. 이 진실을 알리려고 하는 그런 기자들을 계속 격려해 줄 것을 저는 당부합니다. 그리고 문 대통령은 조국 사태 직후에 언론 스스로 깊이 성찰하면서 신뢰받는 언론을 위해 자기개혁의 노력을 해줄 것을 당부드린다. 이렇게 얘기인데, 이 얘기는 언론의 불만을 토로하는 것 아니겠어요? 지금 우리 언론들이 취재해서 쓰는 것까지도 검찰이 피의 사실을 언론에 유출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언론 보도를 사실상 재갈 물리려고 하는 거 우리 애국 세력들이 다 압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 뭐라 그럴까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이런 언론 간 상당한 문제가 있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것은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모로 어렵지만 아마도 저만큼 국민의 사랑을 많이 받은 정치인은 없었을 것이다. 기자들이 제 모습을 잘 전해서 국민의 사랑을 받은 덕에 오늘 이 자리에 왔다. 정부에 힘을 주는 것도 잘못했을 때 힘을 낼 수 있게끔 비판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역할이다. 자, 지금 대통령이 이 정도로 사랑을 국민들한테 많이 받는다? 야, 이건 심한 착각이다. 아니, 사랑을 국민들한테 이렇게 많이 받으면 대통령과 정부 여당에 대한 지지율이 급속하게 빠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잘못된 인식을 갖게 되는 근본 원인을 알아야 되겠다. 지금 대통령한테 대한 불만, 우리 국민들의, 그리고 실망이 얼마나 큽니까? 대통령 출범 초기에 80%에 육박하던 지지율이 40대 초반까지, 40대, 30대로까지 빠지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잖아요. 절반 이상의 반토막이 났는데 어떻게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그런 정치인은 없었다라고 대통령이 이렇게 수백 명의 그것도 청와대 출입 기자들한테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이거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제가 더 심한 논평도 하고 싶지만 이 정도에서 말씀드리더라도 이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공정에 대한 문제, 이거 심각한 대통령의 균형된 사고의 결핍 현상이 매우 우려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대학 입시 제도에 관해서도 대통령이 관련 부처라고 의견 조율도 없이 느닷없이 조국 딸이 공정성 위반을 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딸 한 사람 문제를 가지고 공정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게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느닷없이 정시 모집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대입 제도가 전반적으로 바뀌는 거 얼마나 조력명이시고 우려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교육 문제에 관해서 특히 공정을 강조한 거, 공정해야 되는데 공정하지 못한 것은 대통령의 측근인 조국이 이 위선적인 행태를 통해서 다 보여왔다. 이런 우려가 있다는 것을 정말 대통령이 제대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에 대통령의 행사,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기자들하고 단체 사진 촬영하고 또 20여 개 테이블마다 일일이 돌면서 맥주잔을 들어 건배를 하고 담소를 나눴다고 합니다. 물론 잘한 것이죠. 예, 물론 잘한 겁니다. 그리고 이 스타트업 대표업체로 선정된 국내 업체의 수제 맥주가 제공됐다고 그래요. 예, 이런 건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여기에서 제가 이제 우려스러운 점은 대통령의 국정 전반에 관한 시각에 과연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발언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대체적으로 판단하는 그런 수준의 국정 현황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평가를 갖고 있는지, 여기에 상당한 인식의 갭이 많다. 이런 점에 저는 우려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자회견을요, 이렇게 맥주를 마시고 지금 연말도 아니잖아요. 느닷없이 지금 현 시기가 북한이 남북 대화를 지금 거절하고 미북 대화도 사실상 거절하면서 도발 일변도를 정책을 취하고 있어요. 경제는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조국 사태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지쳐 있습니다. 이럴 때 대통령이 현장을 뛰어나가면서 이러한 국민들의 애로 이것을 직접 청취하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경제가 정말 굉장히 모든 면에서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렇게 기자들만 200여 명 출입하는 기자들하고 녹지원에서 특별한 어떤 명분도 없이 맥주잔을 돌리면서 건배하고 그것도 하나하나 다 돌면서 건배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대통령이 이 기자들한테 기사 잘 써달라고 하는 너무나 노골적인 활동이 아니냐, 이런 우려와 그리고 비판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지금 이럴 때이냐 이거예요. 때가 이럴 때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담대하게 담담하게 240명을 불러다가 우리 국정 전반에 관해서 어느 누군가가, 청와대 어느 누군가가 브리핑이라도 해주고 말이죠. 그리고 브리핑 한 다음에 식사를 정중하게 하고 대통령이 점잖게 언론의 협조를 구하고 이 정도면 적당할 수 있는데 대통령이 일일이 매 테이블마다 전부 다 돌면서 건배까지 하고 이거는 다른 꼼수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제일 크게 생각할 게 빠져있는 지지율, 기사들이 글을 잘 써주면 올라갈 것 같죠. 그걸로는 한계가 있다. 왜? 기자들도 어려운 거 다 압니다. 다만 이렇게 하고 나면 날카로운 비판 기사가 줄어들겠죠. 그걸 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연말 잘 넘기면 총선 때까지 이 기자들이 글을 잘 쓰도록 유도하려고 한 것이 아닌가 하는 비판을 면하기가 어렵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로 걱정스러운 대통령의 언론관, 언론 접촉 활동이다. 저는 그렇게 품평할 수밖에 없네요. 예. 그리고 어쨌든 대통령은 출범 초부터 그 높은 소통 기대, 그리고 실제로 소통하려고 하는 의지를 표출해 줬어요. 그래서 80%의 지지, 사상 최고 수준의 고공 지지율을 오랫동안 누린 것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국정 운영이 휘청휘청하고 인기 없는 정책들만 들이밀어붙이고 이러다 보니까 국민과 언론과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야말로 즉석 질문, 즉석 답변 이런 형태를 통해서 국민과 가까이 국정 전반에 관한 소통의 기회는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그동안에 몇 차례 기자들하고 접촉을 했지만 기자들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산행도 가고 또 여민관 집무실로 초청해서 소통 시간도 가졌지만은 국정이 이렇게 난맥상을 보이고 있는 심각한 국면에 비교해 볼 때 과연 진정으로 국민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소통의 시간을 얼마나 많이 가졌고 기자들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생각을 정말 가감없이 전달해 줬는지 청와대 반성하기 저는 바랍니다. 예. 어쨌든 간에 이미 이것은 지나간 거고요. 앞으로 기자회견은 이런 식으로 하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상심하겠습니까? 지금 일일이 21개 테이블을 대통령이 다 돌면서 악수하고 담수하고 건배할 정도로 여유가 있는 시기냐 이거예요. 제가 이 정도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생각에 동의하시면 꼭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